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잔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년 반 동안 어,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하면서 경험했던 어, 시승기, 롱텀 시승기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제 차량은 알고 계신 대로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 후륜구동 모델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테슬라, 심지어는 십일월 달에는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수입차 모델이 되기도 했죠. 모델 Y 알더블유디에 대해서 지금 고려하시거나 또는 계약해서 출고를 기다리시는 분들께 정보를 좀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어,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게시판 글로 이런 롱텀 시승기를 할 건데 궁금한 점 알려주세요 라고 했더니 네 분께서 글을 달아주셔서 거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이 열 승차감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요. 패밀리카로 충분한지 질문 주셨는데 어, 직접 비교는 어렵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알더블유디 모델을 구입하고 운행하게 되신다면 그 차량은 지금 제 차량하고는 서스펜션이 달라요. 아예 부품도 다르고 세팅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 비교는 좀 어렵다. 다만 상대적으로는 이십일 년도 모델보다 이십삼 년도 모델들이 서스펜션 세팅 값도 개선이 되었고 부품이 교체됐는데 어쨌든 좀 더 좋게 개선이 됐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패밀리카로 운영하는 건 저는 이 전차가 준중형, 소형 이런 차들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는 좋아요. 예, 뭐 또 당연히 내연차에서 전기차 넘어오는 만족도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좋고 크기 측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패밀리카로 저희 와이프와 딸아이와 셋이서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다 정도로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블랙박스에 대해서 질문 주신 분도 계셨어요. 제이비 모듈이라던가 시가잭 연결 연결하지 않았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는 블랙박스 설치하지 않았고 여기 위에 있는 건 저거는 하이패스입니다. 블랙박스는 아직도 고민이에요. 아직도. 그래서 순정 테슬라 블랙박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전장류를 건드리기 싫어서 지금 십이 볼트 어, 배터리에도 연결하진 않았었고, 그러면 시가잭에도 연결할 수도 있는데 시가잭에 연결하면 주차 녹화가 되질 않죠. 그래서 보조 배터리 쓰는 분들도 계신데 보조 배터리 자체에 어떤 화재 가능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결론은 전 순정으로 좀 계속 사용하고 있다 라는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비 모듈은 나온 지 좀 되긴 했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경과를 보고 싶었어요. 사용하신 분들이 잘 쓰시나 에러가 없나 봤는데 좀 에러가 있는 것 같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물론 잘 쓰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만 몇몇 분 에러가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아직 사용하지 않는다, 그 정도 답변을 드릴게요. 그리고 겨울철 급속 디씨 콤보 이용 시 충전 속도 말씀 주셨는데요. 결국 최저 속도를 말씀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기억에 남는 건 이십 한 오 킬로와트대까지 본 것 같아요. 그랬고 제가 아주 추울 때 야외에서 해본 적은 없어서 그렇긴 하고, 집 근처 급속 충전기 이마트 주차장 있는 데 갔었는데 거기는 실내라서 그런지 속도는 꽤 잘 나왔어요. 한 삼십 킬로미터대 후반, 사십 킬로미터대 중반 정도까지 나왔다.
어, 그 정도 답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최저 속도는 이십 킬로미터대까지 보여요. 네, 근데 그건 기계마다도 다르고 또 기온마다도 다르다. 그 정도로 답변을 드립니다. 그리고 수리 경험에 대해서 말씀 주셨었는데요. 그거는 제가 요 전에 테슬라를 욕하는 영상을 하나 시원하게 <laughs> 올린 영상이 있어서 거기서 저는 수리 정확하게 서비스 센터에서, 테슬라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피해를 받은 사례가 있어요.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또 좋은 거는 모바일 서비스를 제가 세 번 받았었는데 그거는 엄청나게 칭찬받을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인 응대나 예약 시스템 이런 부분들은 다 좋아요. 심지어 모바일 서비스는 앱으로도 예약을 가-, 예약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았는데, 하나 정말 욕먹을 부분은 제가 욕하는 <laughs> 영상, 실제로 욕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불만족스럽다는 표현을 했었었는데 거기에서 리플 달아주신 분들 보니까 또 케이스가 나오더라고요. 저처럼, 어, 공식 서비스 센터 갔는데 어떤 부분을 수리하는데 다른 부분을 좀 긁어서 갖고 나왔던, 네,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실력을 떠나서 마인드의 정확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를 소중히 다루지 않는 거죠. 기본적으로 막 다뤄도 된다는 마인드. 아, 또 화가 나려고 하네. <laughs> 네, 그런 마인드가 있는데, 근데 리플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보면 나는 경험하지 못해서 전반적으로 만족한다는 분들이 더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극단적인 케이스를 제가 경험을 한 거고 제 경험이 저한테 유일하진 않는다. 어, 꽤 있다. 그런 분들이 그 정도 말씀을 드립니다. 응대나 예약이나 이런 부분들, 뭐 시설 이런 부분들 다 좋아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센터 수가 좀 적다는 거는 아직 더 확충해 나가야 되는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확충이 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 답변 드릴게요. 네, 그렇게 여러분들 질문에 대해서 먼저 답변을 드렸고, 제가 지금 운행하는 첫 번째는 운행 환경부터 말씀을 좀 드려보면, 지금 제가 촬영하는 이런 구간들이 매일 고속도로, 고속화도로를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운행하는 좀 장거리 출퇴근을 해요. 편도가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왕복 하루에 백 킬로미터씩 다니는 이런 주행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고저가 없어요. 높낮이가 뭐 산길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구간이 없어서 전비 측면에서는 굉장히 제가 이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제 평균 전비가 지금 오늘 아침도 백십팔 찍히고 있는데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제 숫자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여태까지 누적으로 보면 볼까요? 누적 전비가 백이십구까지 지금 떨어져 있네요. 봄, 여름, 가을에는 전비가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하고 지금 저는 겨울로 바뀌면서 윈터 타이어로 갈면서 그때부터는 제가 또 트립을 하나를 바꿔서 겨울로 다시 누적을 하는데, 겨울은 제가 지금, 어, 윈터 바꾼 지 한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때부터는 지금 백사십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전비 되게 잘 나와요, 제 구간에는. 그래서 그런 구간으로 출퇴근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출퇴근 시간 되게 막히잖아요. 어, 고속도로, 고속화도로에서도 차가 꽤 많기 때문에 막 백십 킬로미터 이상 밟는다거나 그런 구간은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백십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정도 온전히 달릴 수 있는 구간은 되게 짧고, 대부분 막혀서 가서 한 칠십 킬로미터에서 구십 킬로미터 정도 사이 정도 되는, 어, 강제 경제 속도로 운행해야 되는 구간을 다녀서 굉장히 운행 환경은 좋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주말에는 제가 장거리를 많이 가냐, 한 월에 한 번 정도는, 평균 한 번 정도는 이제 교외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캠핑을 다니고 여행도 사실 그렇게 많이 가진 않는데, 고향, 이제 저는 고향이 강원도라 그 정도 거리를 운행하는데 한 달에 한 번 또는 뭐 많이 가면 두 번 정도 운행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운행을 하니까 여태까지 누적으로 봤을 때 칠만 오천을 한 이 년 반 동안 탔는데, 나눠보니까 한 달에 한 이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타는, 네, 일 년에 지금 삼만이 넘는 거죠. 그 정도 타고 있습니다. 어, 산술이 맞나요? <laughs> 네, 꽤 많이 타요. 출퇴근 거리가 그냥, 그냥 다녀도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를 착착 채우는 거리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주행하는 스타일은 너무너무 그냥 평범한 그 자체입니다. 제가 계속 극평범 오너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있는데, 뭐 튜닝을 많이 하지도 않고, 그리고 운전을 막 험하게 하거나 좀 빠르게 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급출발 급정거도 없고, 뭐 겁도 많고, 또 저는 반대로 겁도 겁이지만 이 깜빡이 켜는 거 이런 것들, 법 지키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예민한 <laughs> 스타일이라 안 지키는 사람들 되게 보면서 막 욕하거든요, 맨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차분하게 다녀요. 어, 그런 스타일을 갖고 다닌다. 뭐 반면에 또 할배 운전도 아닙니다. 또 반면에 성격이 또 급한 것도 있어서 <laughs> 법이 허락하는 한도 이내에서 적정하게 다닙니다. 여러분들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 구간에 대한 차이는 있겠지만 운행하는 스타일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전비라든가 충전 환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해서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속해서 말씀드리면 충전 환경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집밥이 파워큐브 이동형을 쓰고 있어요. 요런 사진, 요런 충전기 아시죠? 어, 요거 잠깐 팁 말씀드리면, 그 모바일 충전기 있죠, 여러분들. 모바일 충전기는 그냥 꽂으면 바로 되는, 콘센트에 꽂으면 바로 되는 충전기인데, 그 충전기 함부로 쓰시면 안 돼요. 네, 도전이라고 해서 전기 도둑인 거죠. 네, 그거는 형사 처벌을 받습니다. 도둑이 되는 거예요. <laughs> 경찰서 끌려가요. 아무데나 꽂지 마세요. 왜 말씀드리냐면 파워큐브 이동형 콘센트를 보면 그냥 콘센트는 열려 있어요. 일반 콘센트예요. 그래서 그런 데다가 어? 무슨 표기 돼 있는데 이거 그냥 꽂으면 뭐 알아서 되나? 아무것도 안 돼요, 여러분들. 파워큐브 이동형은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이 주유기처럼 생긴 별도의 충전기로 태그해서 충전하셔야지 과금이 저한테 오는 거지, 안 그러면 아무데나 꽂으면 그냥 그 아파트의 전기를 훔쳐서 공짜로 쓰는 겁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저는 어, 집밥, 회사밥 다 있습니다. 그리고 한 이십 분 반경 내에 슈퍼차저가 두 개가 있어요. 사실 충전, 충전 환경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강조드리는 건, 지금 차를 알아보신다 또는 출고 대기 중이시다라고 하면 집밥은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개수가 적다 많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잔여 개수가 중요해요. 잔여 개수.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주행거리를 계산해 봤을 때 알더블유디 모델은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얼추 잡으면 되거든요. 삼백구십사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가 백 퍼센트 했을 때 찍혀요. 그 정도 거리를 운행을 하실 때 내가 충전을 며칠에 한번 해야 되지 라는 부분을 계산하시면 돼요. 예, 거기서 계산하실 땐 한 이십 퍼센트 밑으로는 떨어뜨리, 떨어뜨리지 않게만 운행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틀에 한번 충전해요. 뭐 짧을 때는 하루에 한 번도 충전합니다. 하루 백 킬로미터씩 타고 나면 그냥 <laughs> 마음이 급해가지고. 근데 저의 주행 패턴이라고 하면 한 이틀에 한 번 정도면 딱 맞죠. 그래서 이틀에 한 번 정도 충전해야 되는데 이틀에 한 번씩 내려가 봤을 때 빈자리가 하나씩 있느냐를 꼭 보셔야 돼요. 근데 하나도 좀 위험해요. 보면은 어? 한 이, 이, 삼 일에 하나씩 이렇게 나던데 나머지는 거의 막 꽂혀 있던데 이러면 집밥 운영하기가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겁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좀 괜찮은 건 정말 아파트들마다 충전기 개수가 정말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완속 충전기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다. 저는 어, 집밥의 여유가 아직 있다. 파워큐브인데 구역은 네 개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거의 매일 자리가 있어요. 그렇게 운영하고, 혹시 거기에 자리가 없다 또는 뭐 급하게 충전할 일이 있다 하면 회사에도 주차장에 어, 충전기 대수로는 일곱 대, 회사로는 두 개 회사가 그렇게 나눠서 여유가 좀 있는 편입니다. 네. 네, 그 다음은 그 직전에 타던 저는 디젤 승용과 그리고 휘발유 승용을 다 탔었는데 제일 마지막에는 이제 휘발유를 탔었고요. 그 차량들 대비해서 월 주유비 그리고 지금은 충전비죠. 차이 바로 말씀드릴게요. 휘발유 차량은 지금 제가 검색해보니까 천육백 원대 요즘 리터당 나오더라고요. 그 차량 연비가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 십사 킬로미터 연비로 이천오백 킬로미터, 한 달에 제가 이천오백 킬로미터 타니까 대략 계산해보면 한 이십팔만 오천 원 정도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한 달에 주유비가. 그리고 테슬라 지금 제가 타는 차량은, 어, 파워큐브 이동형을 쓴다고 말씀드렸고, 얘는 고정 가격은 있기는 해요. 킬로와트당. 근데 그거 말고도 기본료라는 게 있어요. 핸드폰처럼. 그래서 그걸 그냥 퉁 쳐서 한 달에 나오는 총 금액을 그 기본료까지 합쳐서 킬로와트로 나눠보면 킬로와트 단가가 한 백팔십 원 정도 계산이 되더라고요. 그러고 지금 제 누적 전비를 보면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계산했을 때 지금 월 충전비가 한 육만 오천 원 정도 나와요. 네, 실제로 가금이 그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어, 파워큐브 이동형으로 한 오만 원 후반대에서 육만 원 정도 또는 오만 원 초반대 나올 때도 있고, 그리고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뭐 급속으로 여행 갈 때 한 뭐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사이로 충전하는 그 정도 금액으로 운행하고 있어요. 일 대일로 비교해보면 이십팔만 오천 원 대 육만 오천 원인 거죠. 그래서 줄어든 금액을 보면 이십이만 원이 더 세이브 되는 거예요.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절약이 된다. 네, 사실 엄청나게 큰 거죠. 제 주변에서도 제가 테슬라 타는 걸 아는 분들이 항상 질문하는 게 실제로 그럼 기름값이 얼마나 줄어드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대답해 드리는 건 한 사분의 일 수준으로 확 줄어듭니다. 사분의 삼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라고 말씀드리면 정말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네, 실제 수치가 이렇습니다. 이십만 원 후반대 정도의 유류비에서 지금은 육만 원대, 어, 충전비로 확 줄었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여기는 전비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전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내 운행만 하시거나 이렇게 언덕길이나 또는 고속으로 많이 달리시는 분들은 전비가 더 안 좋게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충전비가 몇만 원은 더 나올 수 있다 라는 부분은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지금 계속 롱텀 오랫동안 타고 있고 앞으로도 더 오래 탈 건데 만족도가 너무 좋죠. 돈 아껴지니까. <laughs> 네, 그렇게 저희 운행비 차이를 말씀드립니다. 네, 그 다음은 운행 전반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오랫동안 이제 롱텀 운행하던 경험 말씀드리면, 기존에는 디젤 승용, 그 다음 휘발유 승용, 그리고 이제 모델 Y로 넘어왔는데, 승차감은 사실 이렇게 더 좋다 더 나쁘다 이렇게 직접 비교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 승차감이라는 거는 완전히 물렁물렁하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또 완전히 하드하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 적정선이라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방지턱 넘을 때는 좀 푹신하게 넘어가야 되고, 그리고 고속이나 운행을 할 때는 좀 딱딱하게 잡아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거죠. 전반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준중형을 탔었기 때문에 좋아진 건 맞죠. 맞는데 이급의 자동차들을 상대적으로 제가 뭐 직접 몸소 체험한 건 아니지만 기대했던 거 대비해서는 좀 딱딱해요, 이 차는. 근데 제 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알아보고 계신 기가 상하이산 알더블유디 모델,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나왔던 모델 Y들은 부품이 더 좋아졌습니다. 승차감 좋아졌어요. 그런 차이점이 있고, 그리고 편의성 측면에서도 되게 좋은 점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리모컨도 없고 시동 버튼도 없고요. 그죠? 그리고 직선도로에서는 제가 거의 매일 운행 구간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오토파일럿이 운전을 다 하거든요. 그 편의성은 엄청납니다. 예, 물론 이거는 테슬라만의 뭐 독자적인 어떤 그런 건 아니죠. 저기 제네시스, 소렌토 갖고 있잖아요. 저 차들도 다 있어요. 좌우 잡아주고 앞뒤 잡아주는 기능들. 네, 근데 테슬라에서는 그걸 오토파일럿이라 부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스템을 지금 이 차에서 처음 경험해봐서 굉장히 좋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마지막은 소음 진동에 대한 차이예요. 지금 저기 팰리세이드, 제가 살려고 같이 고민했었던, 이 차하고 고민했었던 팰리세이드 가고 있는데, 팰리세이드도 삼 점 팔 휘발유가 있고 이 점 이 디젤이 있는데, 어, 옆에는 또 제네시스 지구공도 가네요.
지구공 정도 되고, 어, 저 정도 이제 급이 되면 굉장히 소음 진동 대책이 잘 돼 있어서 좋을 텐데, 저는 에스유브이를 사려고 고민했던 터라 다른 쏘렌토나 팰리세이드 같은 에스유브이 대비해서는 소음 진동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서스펜션의 문제가 아니라 엔진이 없으니까요. 네, 여러분들의 엔진차가 특히 휘발유차가 한 사십, 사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어, 진동이 소음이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점점 더 강해지는 거죠. 네, 도로에서 올라오는 소음과 그 진동 때문에 묻힌 거지, 엔진은 달리면 달릴수록 더 시끄러워지고 더 진동이 많아지는 게 팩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줄어든 것 가장 만족하는 것이고요. 지금 정차했을 때 완전히 아무 소음이 거의 없잖아요. 지금 제가 공조기 돌려서 그 소리만 좀 나고 있는데 이것도 끄면 이 정도로 조용합니다. 그래서 소음 진동이 줄어든 거는 가장 큰 만족감 중에 하나다. 물론 이거는 전기차의 특성이지 테슬라의 특성은 아닙니다. 제가 또 전기차 입문을 이 차로 했기 때문에 그런 만족감에 대해서 경험을 말씀드려요. 네, 다음은 이 모델이 후륜으로 가는 모델이라는 점과, 그리고 어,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한 삼백구십 킬로미터 정도, 어바웃 한 사백 킬로미터라고 얘기하면 그 스펙을 가진 차를 운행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나 경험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는 후륜차에 대해서 전혀 감이 없어요. <laughs> 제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전엔 다 전륜차였고요. 후륜차는 이 차가 처음이었고 사륜차는 아직 타본 적은 없는데 후륜차에 대한 차이점을 잘 모르겠어요. 원래 후륜차가 승차감이 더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급이 올라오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 대해서 차이를 느끼는 거지, 오, 전륜에서 후륜으로 바뀌니까 뭐 핸들링이 달라졌네, 승차감이 달라졌네, 이런 부분들은 잘 모르겠다. <laughs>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삼백구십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좀 안 되는 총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를 운행하는데 어떻냐라고 혹시나 질문을 할 수 있으실 텐데, 제 대답은 괜찮아요. 왜냐하면 저는 주행을 매일마다 백 킬로미터씩 하는데도 충전 환경이 좋기 때문에 그것도 괜찮고, 장거리는 제가 많이 가지 않아요. 제가 이 차 끌고 지금 경기도에 사는데 경상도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요. 전라북도까지 한번 가봤거든요. 한 다섯 시간 거리 가봤는데, 어, 그 경험은 하나 딱 말씀드리면, 그 당시에 디씨 콤보 그 충전기가 젠더가 안 나왔을 때였어요. 그래서 슈퍼차저만으로 장거리 가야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숨이 막힐 정도로 불편했다. 어, 물론 이건 제 개인의 주관입니다. 슈퍼차저만으로도, 그러니까 디씨 콤보 없이 슈퍼차저만으로도 장거리 잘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저는 왜 싫었냐면 슈퍼차저가 휴게소에 없어요. 그리고 되게 많지도 않죠. 디씨 콤보 충전기는 휴게소에도 많고 지방 어디를 내리더라도, 어, 공공기관에 대부분 한두 대씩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대수가 많은데 슈퍼차저 좀 적었다. 그래서 일부러 외지에 동떨어져 있는, 저는 논산 슈차를 갔었는데 거기 뭐 이렇게 무인 카페 하나 있는 데였거든요. 식당도 심지어 없고 밥도 먹었었고, 결론은, 어, 정읍까지 제가 이동을 하는데 일부러 논산에 내려가지고 일부러 충전 시간 한 삼, 사십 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면서 시간을 좀 버렸던, 토탈로 따지면 어바웃 한 시간 날린 거거든요. 근데 주말에 여행 가는데 한 시간을 날린다는 건, 그게 총 그때 시간이 다섯 시간 걸렸었는데 그 중에 한 시간을 충전으로 날렸다는 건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너무 좀 비효율적이었다. 그리고 충전에 대한 그런 압박감도 좀 싫었고. 근데 그걸 왜 과거형으로 말씀드리냐면, 저는 디씨콤보 충전기 젠더를 사서 너무너무 지금 속 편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속 편하게. 그래서 여러분들 지방 또는 여행 간다고 하면 휴게소 가면 충전기들 다 잘 되어 있어요. 물론 휴게소 갔을 때 제 체감상 반절은 안 됐던 경험, 기계가 고장이 났거나 아니면 사람들이 충전하고 있어서 반절은 못했고, 반절은 했어요. 그 확률을 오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휴게소 가실 때. 그리고 앱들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앱으로 미리 보시면서 들어가면 충분하게 운영 잘 할 수 있고, 그리고 끝까지 갈 수 있다. 뭐 중간에 충전 안 해도 끝까지 갈 수 있는 거리다라고 하면 가신 다음에 그 식당이나 또는 마트 또는 공공기관 그 주변에 보시면 웬만한 급속 충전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지방에. 그래서 디씨콤보 젠더만 있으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알더블유디 모델은 디씨콤보 충전기는 꼭 사두세요, 여러분들. 나 장거리 별로 안 가는데 하더라도 한 번 장거리 갔을 때 그거 그 답답한 슈퍼차저 어디 있어, 루트 어떻게 짜야 돼, 막 그렇게 고생하시고, 또 시간도 그 주말 휴가 그 소중한 <laughs> 시간 일 분 일 초가 소중한데 한 시간을 별도로 시간을 빼서 충전 시간으로 보낸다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이잖아요. 네, 그래서 디씨콤보 충전기 젠더를 꼭 사시고, 사신다면 정품 사십사 라는 권장 드립니다. 다음은 재미 요소 좀 얘기해 볼까요? 그러니까 이 차는 그 앞에 엔진이 없기 때문에 프렁크, 네, frunk라고 이제 통칭되고 있죠. frunk가 있어요. 그래서 frunk가 좀 재밌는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정확히 언제 이 부분들이 재밌냐면, 혼자서 보는 것도 재미는 있는데 좀 이렇게 남한테 <laughs> 보여줄 때는 재밌잖아요. 어, 테슬라 프렁크 있다는데 <laughs> 이런 분들 보여줄 포인트가 두 군데가 있어요. 저는 캠핑장, 캠핑장에서 피칭할 때랑 정리할 때 트렁크 열고도 지금 계속 넣고 빼고 하거든요. 그때 frunk를 열어놓고 있죠. <laughs> 괜히 열어놓고 있죠. <laughs> 그런 것도 있고, 두 번째 세차장이죠. 세차장. 세차장에서 뭐 굳이 frunk에 물 들어가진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 앞에 테두리에 물기 있는 거 닦으러 프렁크 딱 열 때 딱 이렇게 좀, 좀 그러고 <laughs> 혼자서 <laughs> 나 프렁크 있는데 <laughs> 라고 보여주는. 물론 금방 다 씁니다. 일부러 뭐 열어놓고 다 닦는데 열어놓고 이러진 않고요. 그런 재미 요소가 좀 있다. 그리고 frunk는 그 기능 자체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어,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갖고 공유를 해주셨는데, 냄새나는 음식들 넣어놓으면 제일 좋고요, 여러분들. 냄새나는 음식. 그리고 겨울 같을 때는 좀 따뜻한 데 있으면 안 되는 음식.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회, 회센터 갔다가 <laughs> 회를 frunk에 넣어서 갖고 왔던 경험이 있어요. 안에다 따뜻한 데 넣어놓으면 좀 찝찝하니까 회는 시원하게 먹어야죠. 그래서 frunk가 좀 재미 요소였다는 게 있고, 이것도 여러분들 아시죠? frunk가 온 세상 자동차 최초로 만든 차가 테슬라는 아니에요. 포르쉐에도 있었고 다른 차에도 있었습니다.
근데 frunk가 테슬라에도 있는 거고 되게 재미 요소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휠 커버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완전히 기본형입니다. 화이트에다가 블랙 인테리어에다가 십구 인치인데 십구 인치가 휠 커버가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그냥 깔끔은 한데, 근데 그게 탈착이 가능하다는 부분에서 저는 좀 가능성을 봤죠. 아, 그래, 분명히 중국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어 줄 것이다 했는데 역시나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저도 지금 두 개째 갈아서 쓰고 있고요. 어, 가격도 점점 내려가더라고요. 육, 칠만 원대까지 내려왔다는 거는 그거는 한 짝당 한 만 몇천 원밖에 안 하는 거니까 그 정도로 이 큰 휠을 달리 보이게 하는 dress up을 한다는 거는 너무 재밌는 요소인 것 같다. 네, 그리고 뭐 시동 버튼 없는 것도 전 재미 요소인 것 같아요. 네, 재미 요소란 것도 있고 편의 요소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재미 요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총평입니다. 전반적으로 저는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만족하면서 이 모델Y 스탠다드 레인지를 타고 있어요. 우리 가족 패밀리카로 타고 있고, 어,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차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뭐 옵션이든 크기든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승차감도 마찬가지고요. 감안하고 타는 거죠. 또 좀 불편하다 싶은 거는 승차감은 제가 타이어를 좀 바꿀 계획을 또 갖고 있어서 그렇게 또 대안 마련하면서 타는 거죠. 그리고 이 차의 크기도 저희는, 음, 우리 가족에 딱 맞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또 너무 큰 것도 주차도 어려울 것이고 운행할 때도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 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가족은 큰 차를 <laughs> 좋아합니다. 계속 큰 차를 이렇게 탐닉하고 있는 저희 부부인데 지금 이 차 크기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디자인도 동글동글해서 우리 가족이 되게 좋아해요. 예쁘잖아요. 물론 디자인은 주관의 영역입니다. 성능이나 편의성 측면도 재미 측면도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전기차 자체의 특성이죠. 어, 소음이 적고 진동이 적고 운전이 편하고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만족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알더블유디 그리고 저 스탠다드 레인지 주행거리 똑같거든요. 삼백구십 킬로미터 백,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찍히는데, 네, 만족하고 있어요. 왜냐면 구입하기 전부터 알고도 제가 선택한 차니까요. 감안하고 있었고 준비하고 있었고 마음을 다 먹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맞춰서 또 잘 운행을 하고 있고, 마침 또 저는 주, 어, 주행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충전 환경도 다 좋아요. 네, 여러분들도 환경들 다 고려하고 하시면 요즘에 대부분 괜찮습니다. 집밥만 잘 챙겨 놓으시면 운행하는데 큰 지장이 없으실 거다 라는 말씀도 같이 드리고요. 그리고 테슬라 브랜드로 보면 이 차는, 이 브랜드는 심플한 것들이 굉장히 많고, 또 심플한 반면에 업데이트로 새로운 기능을 주는 것들도 되게 많아요. 올해도 크리스마스 때 또 재밌는 것들이 나올 거라고 막 뭐 유추하고 추측하고 뭐 그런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되게 재밌는 요소예요. 예. 말도 안 되는 재미 요소들 많잖아요. 막 산타 모드 이런 것들 말도 안 되는 <laughs> 재미 요소인데 현대기아나 이 동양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요소들, 그런 것들이 뭘, 뭐랄까요, 좀 엄숙주의를 좀 타파해주는? <laughs> 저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테슬라는 차에서 그런 부분들을 주는, 어, 기분이 있어서 나한테 농담을 거는 것 같고 장난치는 것 같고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이 차에 대해서, 모델 Y에 대해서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요. 아, 물론 저는 차 자체를 좋아해요. 앞에 지금 버스가 꽉 채워서 가고 있는데 저는 모든 차들을 다 좋아합니다. 저기 뭐 카니발도 주차돼 있고 카니발도 좋아하고요. 너무 좋잖아요. 레이 있는데 저 제 조카 레이 타거든요. <laughs> 레이도 너무 좋고 현대기아든 쉐보레든 삼성이든 뭐 쌍용이든, 예, 너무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타를, 무슨 차를 탔던 그 차를 관련된, 그 차에 관련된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을 거예요. <laughs> 지금 모델 Y를 타니까 테슬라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 잔잔한 꿈이 있어요. 제 이 차를, 어, 정말로 폐차할 때까지 타고 싶은데 폐차가 안 됐으면 하는 꿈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 딸아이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너도 나중에 스무 살이 되면, 어, 면허증을 따서 차를 운전할 수 있는데 그때 아빠 차 가져가. 그런 말을 했었어요. 그 얘기하면서도 되게 가슴이 뭔가 뭉클하고 <laughs> 찡한 그런 마음이 있는데 진심으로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차가 튼튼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의 차가 되어 주었다가 네, 우리 딸 아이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예쁜 차, 그런 좋은 차, 그런 고마운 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거기까지 공유 드리고요. 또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리플로 말씀 주시면 제가 또 영상으로 제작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